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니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주님께 드리오니 나의 생각도 주가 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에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아멘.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그랬죠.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항상 24의 축복 속에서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성령 안에서 25의 능력을 붙잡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랬죠. 우리 제자로교회가 모든 성도와 또 이 기도의 소통으로 중보의 기도로 서로를 성도를 위해 기도하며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주의 종을 위해 기도하며 기도의 소통, 영적인 기도 소통 가지고 그야말로 시공간 초월하는 기도의 축복을 오늘 하루 현장에서 체험하고 누리는 그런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 제자로교회 성도님들 가시는 현장에 주의 천군 천사를 앞서 파송하시고 특별히 우리 렘넌트 가는 현장에 주의 천군 천사를 앞서 파송하셔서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무너지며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언약의 여정을 가는 특별히 기도에 항상 기도에 깨어 있어서 기도의 능력 가지고 기도와 간구로 항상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 제목이요, 혼란 시대 미래 복음화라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미래가 혼란 시대가 올 가능성이 많고 이미 왔죠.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복음화해야 됩니다. 우리 요 며칠 과거 복음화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았죠. 또 어제는 오늘 복음화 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오늘은 미래 복음화, 과거, 오늘, 미래를 복음화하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확인하고 있죠. 오늘 혼란시대 미래 복음화라는 제목으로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불신앙이 체질화되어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과거 복음화와 오늘 복음화가 안 되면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혼란 시대를 살고 있죠. 근데 앞으로 우리의 미래도 혼란 시대를 살아갈 가능성이 크죠. 우리 렘넌트들이 혼란 시대를 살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미래를 복음화하는 미래 복음화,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과거 복음화가 안 되고 오늘 복음화가 안 되면 당연히 미래는 불안한 겁니다. 여러분, 과거는 지나간 거잖아요. 근데 과거는 지나갔다 이렇게 하면요, 그 과거는 또 반복돼요. 우리의 과거를 복음화 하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요, 이 내 지나간 과거를 복음화하는 게 아니라 내 지나간 과거를 자꾸 핑계하죠. 자꾸 합리화합니다. 그러면 그건 또 반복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과거 복음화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과거는 지나갔는데 내 지나간 과거가 지나간 게 아니에요. 과거 복음화하지 않으면 그건 또 반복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 복음화를 해야 돼요. 과거 복음화가 무슨 말입니까? 내 지나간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내 지나간 과거를 복음으로 재해석해야 돼요. 그게 과거 복음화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과거 복음화를 통해서 또 오늘 복음화, 오늘 이 복음을 누리는 것이죠. 오늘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복음화죠. 이러면 당연히 미래 복음화는 따라오는 응답입니다. 근데 반대로 과거 복음화가 안 되고 또 오늘 복음화가 안 되면 미래는 불안해 질 수밖에 없는 결과로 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오늘은요, 과거가 오늘이 돼서 온 겁니다. 오늘의 지금 하고 있는, 내가 하고 있는 그거 뭐 있잖아요. 그게 분명히 또 미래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 복음화, 오늘 복음화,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래 복음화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 언약을 붙잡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와 있는 문제는 과거의 결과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문제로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요, 지금 어떤 문제가 와 있습니까? 내 개인에게 어떤 문제가 와 있습니까? 우리 가정에 어떤 문제가 와 있습니까? 심지어 우리 교회에 어떤 문제가 와 있습니까? 그건요, 문제가 아니고 과거 때문에 온 결과예요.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단 말입니다. 그게 결과로 나온 것뿐입니다. 문제가 아니라 과거에 했던 것이 오늘 나타난 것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당연히 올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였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 문제 당연한 겁니다. 내 과거가 결과로 나온 것이죠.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가 갑자기 온 게 아니라 과거가 오늘 나타난 것 뿐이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도 대부분 사람들이요, 문제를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혹시 문제를 만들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지금 문제를 만들고 있다면 그건 분명히 미래가 될 거예요. 또 그게 나에게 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요, 오늘도 문제를 만들고 있어요. 어떤 문제를 만듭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계속 그걸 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문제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데 그걸 계속 하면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게 분명히 또 미래의 문제로 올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과거에 내 마음대로 선택했던 거, 성령의 인도 받지 않고 하나님 계획이 아닌데 그걸 내 창세기 3장 가지고 선택했던 거, 그 분명히 다 문제로 와 있을 겁니다. 지금 다 문제로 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말씀 따라 언약 따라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데 그거 한다, 또 문제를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게 분명히 내 미래에 또 와요. 문제로 또 옵니다. 이걸 반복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의 계획이 뭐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그걸 찾아야 돼요. 우리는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고 빡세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뭐지? 그걸 찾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축복을 붙잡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결국 미래로 바뀝니다. 그 결과 우리의 미래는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이것이 감지되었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 그거 계속 고집부리고 하나님 뜻이 아닌 거 그거 계속 하면요, 그건 반드시 내 미래로 바뀐다니까요. 그게 미래로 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걸 내가 계속했다. 그게 내 미래로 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미래는 또 실패죠. 우리의 미래는 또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걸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또 반드시 내 미래는 실패하게 돼요. 근데요, 이게 어느 정도 감지를 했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아, 내 미래가 또 실패가 되겠구나. 이걸 어느 정도 본인이 알아요. 왜 알죠? 내가 과거에 하나님 계획이 아닌 걸 계속 했거든요. 그 본인이 압니다. 본인이 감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 미래가 또 어둡고 미래의 실패가 오겠구나. 그걸 감지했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인본주의 하는 겁니다. 불안하니까 또 인본주의 하는 거죠. 그러면요, 인본주의 하면요, 또 내 미래는 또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사단의 전략입니다. 사단이요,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오늘을 실패하게 만들고, 과거를 복음화하지 못하니까 또 오늘 실패하고, 오늘 실패하니까 또 미래의 문제가 오고, 그러니까 또 불안하니까 또 인본주의하고. 여러분, 내 인생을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뭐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어느 정도 감지했기 때문에 또 불안한 거예요. 근데요, 물론 내가 그런 과거에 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걸 해서 이런 문제가 왔구나, 그거 인정하지 않아요. 뭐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고 누구누구 때문에 그런 거야. 뭐 누구누구 때문에 그런 거야. 분명히 그렇게 말할 겁니다. 이러니까요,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불안한 건 알지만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누구누구 때문에 그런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불안하니까 또 인본주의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요, 인본주의만 하지 않아도 제자로 교회의 미래는 확실합니다. 여러분, 제자로 교회의 미래는요, 확실해요. 왜 그렇죠? 오직 복음운동 하잖아요. 오직 그리스도 운동 하잖아요. 그러면요, 우리가요, 조금만 잔머리만 안 해도 제자로 교회의 미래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불안할 거 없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 붙잡고 있다. 내 개인의 미래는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계십니까? 여러분 가정의 미래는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업의 미래는 확실한 겁니다. 조금 더 인본주의하고 잔머리 할 거 없어요. 근데 이걸 안 하니까 이제 계속 불안한 거죠. 여러분, 우리 제자로 교회 모든 성도님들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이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자로 교회의 미래는요, 확실해요. 조금 더 불안할 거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받은 축복이죠.
그래서 어떨 때는요, 우리가요 언약을 정확히 붙잡고 인본주의만 하지 않고 오직만 하고 있는데 문제가 왔다. 내가 진짜 오직 그리스도 하고 있는데 문제가 왔다. 그러면요, 어떻게 보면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내가 계속 인본주의 하고 있는데 문제가 오면 그 진짜 문제죠. 근데 내가 오직을 붙잡고 그리스도 누리고 있는데 문제가 왔다. 그 진짜 축복이에요. 왜 그렇죠? 내가 복음 누리고 있으면요, 문제가 오면 답이 보여요. 내가 오직을 하고 있는데 문제가 왔다. 그럼 진짜 답이 보입니다. 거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거기에는요 또 갱신할 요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요, 그게 기회입니다. 문제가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을 우리가 꼭 놓치지 말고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내려야 할 답이 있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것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미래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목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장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미래는 너무나 중요해요. 이 교회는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는요 분명히 인도하시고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미래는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교회는요, 우리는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거 찾을 필요 없어요. 그런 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꼭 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절대 것이 뭔가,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것이 뭔가, 내가 해야 될 하나님의 절대 것이 뭔가, 우리는 그걸 찾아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거 이거 장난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 중에 축복이 구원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고 우리를 구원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원은 장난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런 귀한 축복을 우리가 받았어요. 그것도요 오직 그리스도 말하고 오직 그리스도 붙잡는 그 자리에 우리가 지금 앉아 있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입니까? 이 축복은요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진짜로 절대 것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는데, 하나님, 내가 이 복음을 위해서 해야 될 절대 것이 뭡니까? 하나님, 제자로 교회가 이 그리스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해야 될 절대 것이 뭡니까? 우린 이걸 찾아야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언약을 붙잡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절대적인 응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중직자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제자로교회 중직자분들, 또 앞으로 중직자 되실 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의 중직자로 세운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제자로 교회의 중직자로 세웠는데, 하나님, 내가 해야 될 하나님의 절대적인 축복이 뭡니까? 내가 붙잡아야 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응답이 뭡니까? 이걸 질문하셔야 돼요. 그러면요 거기에 정확한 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응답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것을 찾는 겁니다. 절대 것을 찾는데 어떻게 하냐? 첫 번째입니다. 절대 응답. 그랬죠. 가장 먼저 절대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이 그리스도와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절대 것을 찾는데 첫 번째로 절대 응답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절대 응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응답은요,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절대적인 응답이에요. 여러분, 이 그리스도를 붙잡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는 게 여러분, 이게 진짜 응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놓치고 일이 잘 되십니까? 그건 응답이 아니잖아요. 그리스도 놓치고 내가 잔머리 계속 하는데 일이 잘 되십니까? 그걸 보고 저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를 붙잡는 게 절대적인 응답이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는 게 이게 절대적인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단어로만 구원받고 성삼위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아요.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알 때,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믿을 때 그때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응답은 그리스도입니다. 절대 응답은 성삼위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이 축복을 먼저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알 때 그때 성삼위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알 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절대 응답을 놓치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절대 계획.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입니다. 우리가 절대 응답인 그리스도를 딱 붙잡으면 절대 계획이 보이죠. 하나님의 계획이 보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안 변하잖아요. 그래 절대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게 보이게 되죠. 이것을 보좌의 축복이라고 합니다. 보좌의 축복 뭡니까? 9가지 보좌의 능력 있잖아요. 이걸 우리는 누리는 거예요. 이게 절대 계획입니다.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237빛. 하나님의 형상, 생기, 에덴, 나의 전무후무, 우리 교회의 전무후무, 나의 업의 전무후무. 이게 9가지입니다. 이 9가지가 보좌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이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이것은 절대입니다. 이것만 늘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보좌의 능력 9가지가 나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이것만 기도하면 돼요. 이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고 내가 가는 현장에 보좌의 능력 9가지가 전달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를 누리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절대 언약. 그랬죠. 절대 언약이 따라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대 응답을 딱 붙잡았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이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주신 절대 언약이 붙잡아지는 겁니다. 그 절대 언약은 삼시대를 살리는 것입니다. 삼시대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다. 삼시대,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그 삼시대를 살리는 주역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확한 언약을 주셨죠. 과거와 오늘과 미래, 나 교회와 현장, 강단과 중직자와 렘넌트를 다 살리게 됩니다. 삼시대가 뭡니까? 과거, 오늘, 미래를 살리는 게 삼시대입니다. 삼시대가 뭡니까? 나 교회 현장을 살리는 게 삼시대예요. 삼시대는요, 소도집중, 중직자, 대교구 시대의 응답을 받는 게 삼시대입니다. 이 삼시대의 언약을 절대 언약으로 붙잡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절대 여정. 그랬죠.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절대 여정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절대 응답, 절대 계획, 절대 언약을 딱 붙잡으면 내 가는 여정이 절대 여정이에요. 우리가 가는 여정은 이걸 딱 붙잡고 갈 때 아무도 못 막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절대를 붙잡고 가는 우리의 발걸음을 누가 막겠습니까? 그래서 절대 여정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이것을 7대 여정이라고 합니다. 7대 여정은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 그러면 10가지 비밀, 10가지 발판, 5가지 확신, 9가지 흐름, 62가지 삶, 그러면서 마지막에 7번째가 예배. 이게 7가지 7대 여정입니다. 우리 기도수첩 맨 뒤에 보면요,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7대 여정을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7대 여정이 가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된다는 그런 말이죠. 다섯 번째, 절대 목표 그랬죠. 이때부터 절대 목표가 이루어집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게 절대 목표인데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나에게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 아닙니까? 이게 나에게 시스템이 딱 되니까요, 될 수밖에 없는 응답의 자리에 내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절대 목표입니다. 우리 제자로 교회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을 만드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절대 것을 찾아내면 성삼위 하나님이 말씀과 구원과 능력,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대 것을 딱 찾잖아요. 그러면요, 성부 하나님이 말씀으로 역사하시는구나. 성자 하나님이 구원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구나. 성령 하나님이 지금도 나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성삼위 하나님 아닙니까? 성부, 성자, 성령, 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에서 그대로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날마다 체험하게 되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절대 것을 찾을 때 우리에게 오는 응답이시죠. 이 사람 앞에 흑암 세력은 무릎 꿇게 됩니다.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고 체험하면 흑암은 무너지는 거죠. 무너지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그 사람 앞에는요, 무릎 꿇는 겁니다. 그 사람은 못 건듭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누리는데 사단이 어떻게 그 사람을 건듭니까? 그 가정을 어떻게 건듭니까? 그 교회를 어떻게 건듭니까? 그 사업터를 누가 건듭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늘 군대를 보내사 역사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누릴 때 사단은 무릎 꿇고 주의 천군 천사가 역사하고 일한다. 이런 말이죠. 우리 오늘 혼란 시대를 보면서 내가 어떻게 미래를 보고만 하냐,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과거를 보고만 해라.
오늘을 복음화해라. 그러면요, 미래 복음화는 되어지는 축복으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응답의 주역이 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약기도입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계 있는 나의 것이 아닌, 틀린 사람의 것이 아닌, 사단에게서 나오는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절대 것을 모든 것에서 찾아내게 하옵소서. 오늘 그리스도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며 흑암 세력이 무릎 꿇는 역사와 하늘 군대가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보게 하옵소서. 교회와 세상 살리게 하옵소서. 우리 제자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나는 하나님의 절대 것을 찾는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건 그냥 안 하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것을 찾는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절대 것이 뭡니까? 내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해야 될 절대 것이 뭡니까? 내가 이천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해야 될 절대 것이 뭡니까? 내가 한 영혼 살리기 위해서 해야 될 절대 것이 뭡니까? 이 응답을 질문하면서 오늘 하루 절대 여정의 길을 가는 전도자의 축복을 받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혼란 시대 미래 복음화, 특별히 나의 과거를 복음화하고 오늘을 복음화해서 미래 복음화가 되어지는 이 응답 속에 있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절대 것을 찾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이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